지금 에코바이오나 이런 것들이 올라왔었던 가장 큰 이유는 탈원전, 탈원전, 거기에 따른 신재생에너지의 부각, 신재생에너지의 부각이거든요. 그것 때문에 최근에 신재생에너지 관련주들이 튀었죠. 물론 파동은 제각기 파동 나오는 강도나 이런 것들은 달랐지만 올라온 이유는 탈원전에 따른 신재생에너지주들의 부각이었습니다. 에코바이오는 그렇다면 정부 정책 수혜주라고 봐야 됩니다. 첫 번째는 재료는 굉장히 강하게 형성이 되어 있죠. 지금 한, 어, 저기 박, 어, 문재인 대통령이 미국을 지금 가서 한미 정상회담이 열릴 텐데 여기서 뭔가 또 태양광 발전이나 뭔가 이런 쪽으로 또는 신재생에너지 쪽으로 뭔가의 포인트나 뭐 엠오유 체결이나 뭔가 사업적인 부분에서 포인트가 나온다라고 한다면, 결과물이 나온다고 한다면 신재생에너지는 또 한 번 다시 이슈가 될 겁니다. 물론 단타 정도라고 봐야 되겠지만은 지금 상황에서는 한 번 정도 다시 반등을 드러낼 수 있는 힘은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에코바이오나 이런 것들은 특히나 오일선을 타고 가는 종목인데 이게 최, 최대 거래량이 어제 터졌어요. 그러면 과연 이거 터지고 나서 한 방에 죽겠느냐 이거예요. 죽지는 않을 거예요. 오늘은 쉬어가요. 오늘은 쉬어가고 있고 튀고 나서 두 시, 세 시 이후에 빠졌고 반등은 없고 반등 나오면 얘는 한 만 삼천 원이나 요 정도까지 반등의 포인트는 열려 있어요. 만약에 이게 오늘 상승을 한다. 그래서 만 삼천 원 온다. 그러면은 무조건 전량 매도예요. 전량 매도입니다. 그냥 매도예요. 이건 뭐 하루 넘기면 안 돼요. 왜냐하면 오늘 상승을 해버리게 되면은 상승을 해버리면 내일부터는 단일가 거래가 들어가기 때문에 단일가 거래 들어가면 이거는 삼십 분마다 한 번씩 체결되거든요. 그러면은 상황이 어떻게 흘러갈지 몰라요. 그거는 그때 또 지켜봐야 되니까 단타는 지금 기다려야죠. 지금은 기다려야 돼요. 왜냐하면 여기는 매도 포인트가 아니라 매수 포인트거든요. 빠진 다음에 쉬어가다가 육십 분 선 넘어가고 안착했으니까 여기는 매도가 아니라 매수 포인트고 보유 포인트예요. 만약에 오늘 이게 장 그 후반에 올라온다. 어, 올라오거나 그러면은 무조건 매도예요. 전량 매도. 지금은 보유해야죠. 어, 지금은 보유하고 혹시 장 중에 예, 오늘 장 마감까지는 아직까지는 시간이 있으니까 기다렸다가 보고 팔지 말지는 그거 보고 판단하셔도 아직 괜찮습니다. 아직 흐름이 죽은 건 아니에요. 탄력도 살아있고 반등의 포인트도 살아있는데 걱정되는 게 이제 단일가 거래 들어가기 때문에 이거는 정상적인 거래가 아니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또 여기 나름대로의 매매해야 되는 룰이 있죠. 어, 룰이 있기 때문에 그때는 또 그거 보고 해야 돼서 굳이 지금 사놓고 만약에 올라갔는데도 괜히 하루 넘겼다가 단일가까지 볼 필요가 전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파동 나오면 나오는 대로 그냥 딱 처분을 해버리는 게 좋습니다.
아래로는 뭐 한 만 이천 원 정도? 요 정도가 손절가 정도가 될 거고요. 올라가면 한 만 삼천 원 정도, 어, 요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